여러분, 혹시 소원이라는 제목의 찬양 들어본 적 있나요? 이 찬양의 마지막에 이런 가사가 나옵니다. 나의 평생에 단 한 가지 소원, 주의 아름다우심 보며 사랑 노래하는 것. 자, 오늘 말씀하고 매우 비슷하지 않나요? 네, 맞습니다. 이 찬양은 오늘 본문 말씀인 시편 27편 4절을 그대로 가사로 옮겨놓은 찬양이에요. 그럼 이 시편 27편은 과연 누구의 시일까요? 네, 여러분도 잘 알고 있는 다윗 왕이 지은 시입니다. 시편에는 총 150개의 시가 있는데 그 중에 거의 절반에 해당하는 73개가 다윗이 지은 시예요. 근데 보통 이 시라는 것을 쓸 때 엄청 바쁘거나 먹고 살기 힘든 상황, 그런 상황에 놓여 있는 사람이 시를 쓰게 될까요? 아니면 그래도 좀 삶에 여유가 있고 마음이 평안한 상태인 사람이 시를 쓰게 될까요? 그래서 이 다윗이 시를 이렇게 많이 지었다는 것을 보면서 어떤 사람들은 아, 다윗이라는 사람은 되게 편안하고 여유로운 삶을 살았나 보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실제 다윗의 삶을 보면 그런 편안하고 여유 있는 삶과는 전혀 정반대의 삶을 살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무엘상 16장에는 다윗이 사무엘 선지자로부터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는 장면이 나옵니다. 13절입니다. 사무엘이 기름 뿔병을 가져다가 그의 형제 중에서 그에게 부었더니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 크게 감동되니라. 사울이 떠나서 라마로 가니라. 아멘. 사무엘 선지자라는 사람이 다윗의 머리에 기름을 부었다라는 말씀인데요. 구약 성경에서 어떤 사람에게 기름을 붓는 행위는 하나님이 택한 사람, 즉 왕이나 대제사장 또는 선지자에게만 할 수 있는 아주 특별한 행위였어요. 그러니까 지금 사무엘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새로운 왕으로 선택한 다윗에게 기름을 붓고 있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왕으로 선택을 받은 후에 다윗의 삶은 어떻게 됐을까요? 하는 일마다 다 잘 되고 만나는 사람들마다 다 다윗을 좋아하고 어떤 인생의 탄탄대로가 펼쳐졌을까요?
근데 전혀 그렇지 않았어요. 오히려 이전에 없었던 시련과 고난이 다윗의 삶에 찾아왔습니다. 여러분, 다윗 이전에 이스라엘에는 사울이라는 왕이 있었어요. 근데 사울 입장에서, 아니 내가 멀쩡히 살아있는데 하나님께서 다른 사람을 왕으로 선택했다라는 말을 들었다면 사울이 그 사람을 가만히 놔둘까요? 보통은 막 죽이려고 하겠죠. 그래서 사울도 다윗을 여러 차례 죽이려고 합니다. 다윗은 그런 사울을 피해서 10년 이상 도망자로 살게 됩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다윗이라면 이런 상황에서 무슨 생각을 할 것 같나요? 아니, 하나님은 도대체 왜 나를 왕으로 택하셔서 이런 고통을 받게 하십니까? 사울 왕이 나를 죽이려고 하는 지금 이 순간에 하나님은 도대체 어디서 뭘 하고 계십니까? 이렇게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을까요? 어떤 사람의 믿음이 어떠한지를 제대로 알려면 인생의 위기가 닥쳤을 때 그 사람이 하나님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를 보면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삶이 평안할 때는 누구나 하나님을 잘 믿어요. 그러나 고난이 찾아오면 사람들은 변하기 시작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인생의 위기 앞에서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심지어 하나님을 떠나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내가 하나님을 잘 믿고 있는 가운데 나에게 찾아오는 시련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일 수도 있습니다. 시련이 왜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일까요? 그것은 그 시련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을 더 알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 가까이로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시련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성장하게 하십니다. 그 모습을 제대로 보여준 사람이 바로 다윗이에요. 다윗은 고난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찾았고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그의 믿음이 점점 견고해졌어요. 바로 그 견고한 믿음이 다윗을 위대한 왕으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오늘 본문 바로 앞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 아멘.
제가 이 말씀을 읽을 때 제 눈을 사로잡는 단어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것은 여전히라는 단어였어요. 나를 죽이려고 군대가 진칠 때에도 또 전쟁이 일어나서 나를 치려고 하는 바로 그 순간에도 나는 여전히 태연하다라는 말이에요. 언제처럼? 아무 일도 없을 때처럼. 이 여전히가 그럼 어떻게 가능할까요? 그것은 다윗이 평생에 바랬던 한 가지 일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바로 오늘 본문인 4절 말씀입니다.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아멘. 다윗이 말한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이 말은 다윗이 하나님께 바란 여러 가지 일 중에 하나라는 말이 아니에요. 그리고 여러 가지 일 중에 우선순위로 맨 앞에 있는 일이라는 말도 아닙니다. 이것은 다윗이 그의 인생에서 하나님께 바란 유일한 한 가지라는 뜻이에요. 그 한 가지가 그럼 무엇이었을까요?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자, 여기서 여호와의 집은 어디죠? 교회일까요? 여기서 말하고 있는 여호와의 집은 하나님의 임재가 머무는 곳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이 머무시는 곳이 바로 하나님의 집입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하나님의 임재가 머문다면 여러분의 가정이 바로 하나님의 집입니다. 여러분의 삶에 지금 하나님의 거룩하신 임재가 머물고 있다면 여러분의 삶이 바로 하나님의 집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위해 기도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거룩하신 임재가 함께 하시도록 주의 성령께서 예배 가운데 오셔서 나에게 말씀하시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기대하면서 예배를 드리시나요? 단 한 번이라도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만날 것을 기대하며 나온 적이 있습니까?
예배 안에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나를 만나 주실 수 있다는 사실을 믿고 있나요? 내가 교회에서 혹은 영상으로 드리는 예배를 하나님께서 무조건 기뻐 받으실 거라고 착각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마음이 다윗과 같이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며 예배드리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예배를 기뻐하지 않으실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하나님을 만나고자 하는 기대도 없고 또 그런 예배를 드리면 하나님께서 받지도 않는다고 하니까 그럼 다음부터 예배를 안 드리면 될까요? 아니죠. 우리도 다윗과 같은 자세로 하나님 앞에 서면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찬양이면서 또 동시에 다윗이 하나님께 드린 기도이기도 해요. 다윗은 그의 평생에 단 한 가지 소원이 하나님의 집에 하나님의 거룩하신 임재 가운데 머무는 것이 되도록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제가 주기도문을 가지고 설교하면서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이 부분을 설명할 때 하나님의 나라가 온다는 말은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내 삶에 임하는 것이라고 말했어요. 예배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우리가 드리는 예배, 모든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거룩하신 임재가 함께 하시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예배 가운데 성령께서 오셔서 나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간절히 기도해야 합니다. 여러분이 예배 가운데 임재하시는 하나님을 만날 때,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 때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놀라운 생명이 새롭게 일어날 것을 믿습니다. 다윗과 같이 여러분의 유일한 소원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것을 기대하며 기도하며 예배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